오픈했을 때 아무리 숙련되고 많이 배웠다고 하더라도 첫 한 달, 2주간은요 굉장히 어리버리한 경우가 좀 있습니다. 나보다 잘하는 베테랑이 뒤에서 딱 버티고만 있어도 안정적으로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그 스타트점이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이 이 전수 창업 교육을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황 대표가 오늘 좀 정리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랜차이즈, 전수창업, 개인이 단독으로 오픈 이런 방법이 있는데, 전수창업이라는 건요 프랜차이즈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일반적으로 오픈을 하게 되면 한 7천만 원에서 1억 이상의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본사에서 어느 정도 시스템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그 비용을 내는 겁니다. 우리가 대표님들이 비용이 없을 때 절반의 가격으로 오픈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독립창업 또는 전수창업입니다. 독립창업은요, 대표님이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픈할 수 있지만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게 됩니다. 개인 독립점포를 오픈하게 되면요, 대표님들은 어떤 매출 문제라든지 영업상 운영 문제가 있을 때 똑바로 복구하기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 한 1년 안에 폐업하는 경우가 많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수 창업을 잘 이용하면 대표님들이 성공할 수 있는 이 디딤돌이 될 수가 있는데, 전수 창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레시피 전수 창업이 있고요. 두 번째는 부분 레시피 전수 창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도제식 전수 창업이라는 게 있어요. 도제식 전수 창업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한마디로 대표님이 스승을 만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스승이 하는 모든 메뉴와 매장 운영 방법을 1대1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기간은 보통 4주 정도 걸리는데 완벽하게 숙지할 때까지 창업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전수받고 오픈을 하게 되는데, 물론 인테리어까지 신경 써주면 좋겠지만 인테리어 이런 부분이 스승의 도움을 원할 경우에는 비용 부분이 이렇게 오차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표님들이, 교육생 대표님들이 단독으로 공사를 하고, 중요한 거는 매장 운영 방법을 스승이 직접 가서 대표님을 지금 도와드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오픈했을 때 아무리 숙련되고 많이 배웠다고 하더라도 첫 한 달, 2주간은요 굉장히 어리버리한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때 나보다 잘하는 베테랑이 뒤에서 딱 버티고만 있어도 안정적으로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그 스타트점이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처음에 2주, 3주간은요 오픈 기일이기 때문에 많은 손님들이 들어오거든요. 정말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뜨내기가 아닌 진짜 단골이 될 수 있는 손님들도 이때 들어오면서 매장을 평가하거든요. 그래서 도제식 전수 창업은 일반적으로 김치찌개나 부대찌개, 삼겹살, 곱창집 이런 특화된 일반 음식점에서 많이 시작을 합니다. 비용은 보통 이런 도제식 창업을 했을 때는 대한민국에선 보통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 가격으로 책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프랜차이즈의 시스템을 갈 건지 도제식 전수 창업을 갈 건지. 프랜차이즈 창업 비용보다 아마 가격은 절반 이하로 줄어들게 될 겁니다. A급 프랜차이즈를 잡을 때는요, 대표님들 좋은 점이 있습니다. 본사 간판을 보고 들어오는 손님들이 많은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A급 프랜차이즈는 가맹비라든지 매장 오픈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본금이 없는 소상공인들은요, B급, C급 프랜차이즈를 선택하게 되고, 그것이 개인 점포를 오픈하는 것보다 훨씬 더 독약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본사 유통기한, 인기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 되면 굉장히 사그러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표님들은 독립점포를 오픈하는 걸 선호하고, 거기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전수 창업이라는 걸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도제식 전수 창업이 있고, 그러면 레시피 전수 창업, 부분 레시피 전수 창업은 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 매장의 모든 메뉴를 직접 들어와서 배우는 겁니다. 황 대표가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게 두 타입인데, 첫 번째는 레시피 전수 창업. 그러니까 메뉴의 레시피를 4주간 교육을 하면서 대표님이 지금 현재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도 매장 메뉴를 지금 어느 정도 교체하거나 보강하거나 해서 피드백도 받고, 한 번의 인연을 맺었을 때 계속 정보를 교류하면서 대표님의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도와주는 멘토를 연결하는 겁니다. 도제식 전수 창업은 일반적으로 지금 운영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내가 카페를 차리겠다 이런 예비 창업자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매장에 오셔서 직접 교육을 받게 되고, 또 매장 오픈할 때 이 스승들, 이 황 대표가 직접 가서 어느 정도 좀 지도도 해주고, 장비 또는 매장 운영 동선, 매장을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아서 오픈할 수 있도록 실패 확률을 줄여주는 겁니다. 생각보다요, 많은 분들이 전수 창업을 잘만 이용하면 굉장히 안정적인 매장 운영의 길로 접어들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인식이 전수 창업이 안 좋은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붕어빵이라든지 이제 빙수 몇 종류만 갖고 전수 창업을 시작하는 이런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한 레시피 몇 개를 던져주면서 300만원, 500만원 정도 받고 매장 오픈과 동시에 남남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 대표님들을 스승으로 믿고 전수 메뉴 교육을 받았는데 실상 매장에 적용을 해보니까 문제점이 정말 많았던 겁니다. 막상 이쪽에서는 됐던 스타일이 우리 매장으로 갖고 오면 안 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고쳐가야 되고요, 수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을 일괄적으로 다 하는 것이 바로 전수창업입니다. 혹시 대표님들께서 매장 운영함에 있어서 지금 내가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홀 매출만 발생이 되고 배달 매출이 약하다, 이런 분들은 레시피 전수 창업을 들어오셔서 메뉴 지도를 받고 보강하고 피드백을 계속 받으면서 연결망, 정보망을 형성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예비 창업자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도제식 전수 창업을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인테리어 관련된 이런 시설 부분은 대표님이 직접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코칭을 받고 오픈을 하시면 아무래도 독립점포를 단독으로 오픈하는 것보다 성공 확률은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프로그램에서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도 그 대표님들 직접 만나서 전수 창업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무래도 대한민국은요, 약 10만 개 이상의 자영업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특히 서비스 요식업 부분은 굉장히 치열합니다. 어떤 수많은 역경과 내가 좀 장사가 잘 됐을 때 금방금방 들어서는 경쟁 업체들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선배가 알려주는 인생 경험, 장사 경험밖에 없습니다. 대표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픈 채팅방도 열려 있으니까 무료거든요. 요거를 이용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